저희들을 야단칠 때도 주위의 비서들을 다 물리친 후에야 조용히 말씀하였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어머니는 본인의 감정을 자제하기 위해 얼마나 애썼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어머니는 의장 공간에서나 청와대에서 부인들의 모임이 있을 때 지나치다 싶을 만큼 치장을 하고 오는 분이 있으면 어머니의 측근을 불러 마치 그분의 이웃인 것처럼 하여 전화로 조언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다시 그분을 초청하여 차림새를 확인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듯 옷이 검소하고 보기 좋다며 칭찬을 하였습니다. 직접 뭐라 나무라며 무안을 주기보다는 칭찬함으로써 스스로 깨닫게 하는 분이었습니다. 어머니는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자녀들에게 씻을 수 없는 교훈을 주게 되니 두려움마저 느끼게 된다고 말씀한 분입니다.